안녕하세요. 곽노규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이 당사자 소송 하다 보면은 사실 제일 증거로 많이 생각하시는 것들이 이 증인입니다. 제가 서류나 이런 걸로는 증거를 확보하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그때 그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줄 증인은 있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그래서 이 증인이 진술서도 써준다고는 하는데, 근데 사실 이게 판사님 앞에서 뭔가 확실히 말해주면 이게 확 달라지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증인이 법원에 나오시는 게 힘들지 않으시다면 확실히 진술서로 그때 상황을 말씀해 주시는 것보다는 직접 법원에 출석하셔가지고 주신문 반대신문에 응하시고 재판장의 궁금증에도 답변을 해주시는 게 당연히 사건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증인 신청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에 들어가셔서요. 증인 신청서 검색하시면요. 네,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저는 민사 증인 신청서 너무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사건 번호까지 쓰는 거는 네, 하시면 되고요. 증인의 표시, 내가 부르고 싶은 증인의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김개똥이다. 그럼 김개똥, 김개똥의 생년월일. 근데 생년월일은 모른다 그러면 안 쓰셔도 됩니다. 우리가 뭐 증인의 생년월일까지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주소를 써주시면 되겠죠. 만약에 내가 이 증인을 대동해서 데리고 있는 증인이 아니라면은 법원 입장에서는 증인 이제로 채택됐으니까 나오세요 라는 서류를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증인의 주소를 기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우편번호 쓰시고, 그리고 주소 뭐 서울 영등포구 등 주소 쓰시면 되고요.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 알고 계신 것 하나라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원 피고와의 관계에 있어서 뭐 원고와 피고의 이 사건에 대해서 뭐 서로의 친구입니다. 이러면 이 사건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쓰셔도 되고, 뭐 원고의 지인으로 이 사건을 처음부터 지켜본 자입니다. 라거나 뭐 피고의 동생으로서 뭐 등등 있잖아요. 이 사람과 내가 무슨 관계인데 왜 부르는지를 간단히 이 사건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예시가 있어요. 증인이 이 사건에 관여하거나 그 내용을 알게 된 경위. 이 예시를 활용해도 훌륭할 것 같아요. 뭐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당시 함께 계약 현장에 있었다거나, 또는 뭐 예컨대 배우자의 외도를 입증하고 싶어서 증인을 부를 경우에는 저와 함께 어디 커피숍에 있었을 때 그 배우자의 외도 장면을 같이 목격한 사람입니다. 라든지 그 현장을 같이 목격했습니다. 현장에 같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 내용이면 충분합니다. 여기 예시도 보면 한 줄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사건에 대해서 저만큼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왜 알고 있는지 쓰셔야죠. 현장에 같이 있어서 처음부터 관여해서 뭐 등등으로 같이 사업했던 동업자입니다. 등등. 그렇기 때문에 불러야 됩니다. 라는 거를 한두 줄 정도로 간단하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문할 사항의 개요가 있어요.
근데 이 개요에 대해서는 뭐 크게 뭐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예컨대 뭐 이렇게 여기 예시를 보면 임대차 계약의 당시의 정황, 뭐 계약서를 이중으로 작성한 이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쓰셔도 되고 그냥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의 뭐 존재, 이를 뒷받침하는 여러 사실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물어볼 계획입니다. 뭐 이 정도만 쓰시면 돼요. 뭐 이 사건 뭐 대여 금전소비대차의 존재, 이를 뒷받침한 여러 사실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물어볼 계획입니다. 라든지 피고의 부정행위의 존재, 이를 뒷받침한 여러 사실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물어볼 계획입니다. 이 정도만 쓰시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물어볼 내용은 따로 증인 주 신문 사항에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기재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략적으로 기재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또 길에 나가셔서 이런 이제 재판부에서 물어보잖아요. 추가로 뭐 제출할 증거나 뭐 신청할 증인 있으세요라고 물어봤을 때 재판부에서 우리가 증인 신청한다 그러면 그 기일에서 재판 판사님이 곧잘 물어보시거든요. 왜 신청해요? 그러면 우리는 한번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뭐 이렇고 이렇고 해서 이 증인이 꼭 출석해야 되는 게 필요하니까 뭐 증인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재판부에서 증인 신청서 제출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때 판사랑 한번 소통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증인 신청서 쓰시는 거에 대해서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뭐 이런 사실에 대해서 물어볼 계획입니다 정도만 쓰셔도 네, 충분합니다. 희망하는 증인 신문 방식에 대해서 네, 우리는 직접 법원에 와서 물어보기를 희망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증인 신문사항 제출 방식으로 체크. 이유. 여기서는 증인진술서 아마 제출 방식으로 하려고 했나 봐요. 예시 양식에서는요. 그렇죠? 그리고 예시에 작성 의사를 밝혔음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저희는 증인신문 사항을 제출해서 직접 법원으로 오기를 원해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유에 법정에서의 신문을 통하여 피고의 반대 신문권을 보장하고 증인의 진술 내용을 1회에 명확히 확인할 수 있도록 하여 소송 진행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증인의 출석을 확보하기 위한 협력 방안, 만약에 기일에 함께 출석할 수 있으면 여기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뭐 별다른 방안을 강구하기 어려운 뭐 기타, 또 채택 후 출석 여부로 확인할 예정임 등등의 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상 소요 시간은 통상 한 15분, 내가 물어볼 게 좀 많다 그러시면 30분. 요거는 정확하지 않게 기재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인 시간을 쓰시면 되고요. 네, 그 밖에 필요한 사항에 뭐 증인 출석 요구서를 보내주세요라고 희망하신다면 뭐 증인 출석 요구서를 통해서 증인을 출석시켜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런 네, 기재 사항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날짜 쓰시고 네, 요건 이제 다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증인 신청서를 법원이 보내거나 또는 나와 함께 대동해서 법원에 이 증인이 나오도록 함으로써 우리가 그때 사실관계에 대해서 나도 물어보고 상대방도 물어보고 재판장도 물어봄으로써 좀 더 명확히 할 수 있다. 근데 이때 증인 신청하실 때 잘 고민하셔야 되는 게요. 내가 신청하는 증인은 나한테 유리한 증인이어야 합니다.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건데 생각보다 당사자 소송하시다 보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유리할지 상대방한테 유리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객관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무조건 신청하겠다 이러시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 증인이 출석했는데 내가 신청한 증인인데 상대방한테 유리한 말만 완벽히 진실을 얘기 안 하면서 상대방 편만 드는 증언을 할 수 있는 증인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증인이 법정에 나서 증언하는 내용은 매우 매우 중요한 재판 판단 근거 자료로 활용되기 때문에요. 증인을 신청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내가 객관적 사실을 밝히기 위해 필요한 사람이다. 플러스 뭔가 저쪽에 편향되지 않은 발언을 하지 않은 사람이고 객관적인 발언을 해줄 사람이다. 이 두 가지 팩트를 체크하신 다음에 증인 신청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아까 제가 영상 중에 증인신문사항은 나중에 구체적으로 써가지고 다시 제출하시면 돼요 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증인신문사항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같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